점화까지 들고 온 잭스라면 1렙은 뻔하죠. 날먹할 게 분명하니 2로 대응하면 됩니다. 근데 자꾸 떼를 쓴다? 정신 차리게 제대로 응징을 해준 다음 점멸 심리전으로 점멸까지 빼줬는데 어떻게든 버티려고 해도 캐논폼 QE를 맞춰주고 착취까지 뜯었다면 이건 잡았죠? 어차피 잭스는 계속 들어와 줄 거라 적당히 받아치면서 적당히 싸워주기만 해도 기분 나쁠 건 없습니다. 근데 계속 들어오면 얘기가 달라지죠. 킬각입니다. 캐논폼 QE가 빗나갈 수 있으니 잭스 Q를 기다린 다음 확실하게 여기! 그 후 어찌저찌 적당히 딜교를 했는데 뭔가 다이브 냄새가 나면 이미 왔다면 비에고 W부터 피해주고 비에고 궁을 예상해 해머폼 Q를 푸는 동시에 잭스를 밀어주면 살만한데? 아니긴 살긴 했는데 아니긴 살았네? 이제 반대로 정글을 불러 다이브 각을 보다가 깔끔하게 마무리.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제이스의 성장이 궤도에 올랐는데 감히 체력 3800 제이스를 잡으려고 한다? 깔끔하게 잡아주고 깔끔하게 승리!